돌부처 오승환 36 토론토 이 완벽한 투구로 시즌 8호 홀드를 올렸다. 오승환은 25일 한국 시각 미국 에인절 스타디움에서 열린 LA 에인절스와 메이저리그 원정에서 5대3으로 앞선 7회 등판에 1이닝을 탈삼 진 1개를 곁들이며 깔끔하게 막아냈다. 안타와 볼넷 등 출루를 허용하지 않았다. 전날 1이닝 1피안타 3탈3진 1실점으로 블론 세이브를 한 아쉬움을 털어냈다. 오승환은 1대0으로 앞선 8회 등판에 동점을 허용했지만 9회 타선의 도움으로 팀이 이겨 시즌 3승째 2패를 안았다. 연이틀 투구에도 시즌 8호 홀드를 기록했다. 오승환의 평균 자책점은 3.41에서 3.31로 낮아졌다. 오승환은 첫 타자 크리스 영을 시속 138km 슬라이더로 헛스윙 삼진 처리하며 산뜻하게 출발했다. 이언 킨슬러는 112km 커브로 중견수 뜬공을 유도했다. 마지막 타자는 메이저리그 최고 타자인 마이크 트라웃. 이미 이번 시리즈에서 오승환에게 두 차례 삼진을 당했던 터 였다. 오승환은 자신있게 속구로 카운트를 유리하게 끌고 갔다. 이후 슬라이더를 던져 트라웃을 2루 땅볼로 잡아냈다. 통산 상대 전적 5타수 1안 타로 우세를 더했다. 다만 토론토는 오승환이 내려간 이후 수비가 흔들렸다. 6대3으로 앞선 8회 말 1-4에서 2루수 2루수 데번 트래비스와 2-4 1루에서 3루수 얀헤르비스 솔라르테의 악송구가 나왔다. 이어진 2-4만 루에서 마르틴 말도나도에게 3타점 2루타를 내줘 6대6 동점을 허용해. 다행히 토론토는 연장 끝에 승리를 거뒀다. 10회 초 2사에서 대타 켄 드리 모랄레스의 좌월 솔로포로 7대6으로 이겼다.